주님 기쁨의 교회를 찾아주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. 오늘의 만남이 여러분의 삶의 회복과 재충전의 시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. 교회 등록이나 신앙상담을 원하시는 분은 요세폴로비 새가족 등록처에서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자세한 사항은 교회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지난 일월 일일 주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나의 예배일지 기록을 시작합니다. 이십삼 년 한 해 동안 예배일지의 빈칸을 채우며 하나님과 더욱 깊어져가는 교제와 믿음이 성도님의 삶에 넘치시기를 소망합니다. 이번 주는 우리 고유의 설 명절입니다. 주님기쁨의교회 성도님들 모두 주님 안에서 따뜻한 명절 보내시기를 바랍니다. 설 명절 예배 순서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명절 중에도 말씀과 기도로 은혜 누리시기를 소망합니다. 일월 이십삼일 월요일부터 이십사일 화요일까지 설 명절 기간 동안 새벽 예배는 영상 예배로 드립니다. 이천이십삼 년 부서회계 교육이 일월 이십구일 주일 오후 한 시 오십 분에 오 층 영유아부실에서 있습니다. 교회 재정을 사용하는 부서의 교육자, 부장, 회계분들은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. 지엠에이 성인 영어 예배 한 장을 주일 오후 열두 시 삼십 분 줌 영상으로 실시간 제공을 합니다. 줌 아이디와 비밀번호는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. 아울러 영어 설교는 유튜브 영상에서 다시 듣기 할 수 있습니다. 지난주 새로 등록한 새가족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.